배치를 다리에서 해주라고?
루시우 때문에 해달라는 거 아닌가? 화물 중간쯤 해주면 될 것 같은데.
주방 있어.
아 근데 대체 못하겠다. 무섭다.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나이스.
잘했게 잘했게 잘했게. 루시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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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카카카카카카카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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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얘네 힐량 진짜 빡세네 모이라니까. 켜 켜 켜 켜 켜 켜. 아이고. 에이. 요 나이스. <laughs> 라인만 라인만. 없어. <laughs>
나이스 나이스.
낙사 몇 번 시킨 거야.
자탄 돌아 자탄 돌아 자탄 돌아.
이게 아 비트가 솔보다 빨리 차네. 낙사를 많이 시켜서.
어 우리 안 나왔다 빼 안 나왔다 빼요 빼요 빼 빼 빼 빼.
아이고. 어, 왜, 왜 거기다 까, 거기다 줬어. 빼요, 빼요. 나이스.
이러면 우리 손해. 좀 뺐다가 나 살려줘야 돼.
이번에 우리 턴.
뽕 라인 줘, 뽕 라인 줘, 뽕 라인 줘, 뽕 라인 줘.
이제 망치 갖고 온다. 아직, 아직, 방벽 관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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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뽕.
뽕 라인 줘. 야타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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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커.
막았어.
뒷라인 갈렸어 뒷라인 갈렸어 뒷라인 갈렸어.
뒤에. 잡아, 잡아. 나이스, 낙사.
깜짝했어.
우리 자자 가면 되겠다.
자탄 또 와요.
여기 자탄 뺐죠? 어, 자자 가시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빼요, 빼요, 빼요. 자탄 박으면 되겠다. 나이스.
안 나오네 입구를.
저희 뽕 그냥 자려주고 궁 채울래요?
네, 그럴게요.
예.
자, 콜을 할게요.
저희 뭐, 뭐 올라나?
콜을 할게요, 뽕.
자탄 올라나?
남은 시간
망치 올라나? 저희 오른쪽으로 온 것 같은데? 루시오님 그쪽 말고. 거의 많이, 아 거의 아니야. 빼 빼 빼. 아이고.
내 진정한 힘을 보여주마. 음악의 치유사.
내 망치 갖고 온다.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빼요 빼요. 그냥 빼요 그냥 빼요.
남은 시간 삼십 초.
아이 까비.
붙었는데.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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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야, 야타 진짜 살아야 된다.
어어어.
야타 살아야 된다.
아이고 송하나. 못 막을 것 같은데? 못 갈 것 같은데? 못 가요 못 가요. 그냥 오세요 오세요.
아. 꺾는 데까지, 꺾는 데까지, 꺾는 자리야 던졌어, 자리야 던졌고.
애들 오셨나?
주방 이 초.
네, 망치 갖고 온다. 아 갔어. 아이고 못 잡겠다.
자리야 부조화 달아봐. 자리야 부조화 달아봐.
제가 한번 맞고 갈게요.
야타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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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필.
안 왔어. 일로와.
야타 또 돌아, 또 돌아.
일로와. 모이라 일로와. 빼요 빼요.
아, 자탄 또 돈다고 말했어요.
오케이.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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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어이구 궁 저거 뻘궁인데? 모이라고?
빼봐, 빼봐, 빼, 얘들아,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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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얘 콘. 아 오케이 방벽 들어서 괜찮아. 어 자탄까지 빼면 이거 이득인가?
아,
오케이 확인. 이득 이득.
그냥 모이라 말고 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
라인 망치야 돼. 망치 있어 망치.
내가 도와주지.
자리야 부조화 좀 달아줘요. 자리야 부조화 좀 달아줘요. 뺐다가
아이고, 죽겠다.
뺐다가
나왔어.
라인필 라인필. 주방 이 초, 주방 이 초.
나 방벽 왔어? 아, 피했어요, 피했어요. 방벽 왔어. 잘하는 공격. 방벽 들어줄게.
자탄 돌아, 자탄 돌아, 자탄 돌아, 자탄.
모이라님 빼야돼, 모이라님 빼, 빼, 빼. 아니다, 라인 없다, 저희. 모이라님 방벽 나가요? 나이스. 아, 이거 잡아줄게.
비트 뺐어, 비트 뺐어, 비트 뺐어. 나이스.
잘라 잡을 수 있나? 잘하네, 거의 혼자야, 거의 혼자야, 거의 혼자야, 잘하네. 거의 나한테. 이거 집안에 자폭망치 갈래? 어우, 야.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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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다 놓았어. 라인, 제가 못 뺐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밀자. 아, 오케이. 좀 살릴게. 잘하는 공 채우는 걸로.
자탄 또 와, 자탄 또 와, 자탄 또 와, 자탄 또 와.
와씨. 아이고.
아, 초월 너무 늦었다.
헐, 아깝다. 이거, 어떻게 막지, 그럼? <laughs> 망치 하나 이- 와요, 저. 아, 오케이. 힐 밴 좋다.
아나 해줘야 돼요.
하나 좋다, 하나 좋다. 이제 망치 오거든요? 조심해요. 네, 망치 와요. 라인 켜, 라인 켜, 라인 켜. 방벽 없어. 못 막아. 다 놓았어. 라인, 라인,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그냥 버틸게, 버틸게, 버티는 걸로 갈게. 방벽 들고 버틸게. 루슈 컷, 루슈도 컷. 자랴, 자랴, 자랴 잡아. 나이스. 우리 자탄 돈다. 좀 있으면 자탄 돈다. 아이고, 어우, 가까이 오시겠다. 아이고. 까비.
우리 막판에 막판에
점수 영 대 삼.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힘내, 우린 할 수 있어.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에이, 나 좀 봐.
루시오님 낙사하는 거 좋은데 무리하시면 제가 님한테
삼, 이,
주방을 님한테 빼야 되고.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신나게 치료해볼까?
루시오 저기 아직. 어, 힐 밴 맞다.
힐 밴 많아, 힐 밴.
잘하네 주방.
주방 오 초, 주방 오 초.
주방 했나? 제 라인 화물 넘어오면 죽겠는데. 주방 있나? 이렇게 밖으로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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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야 돼. 아니 뽕 돌면 바로 줘. 막았어 막았어. 다 누웠어. 이득이지.
아, 다시 가자.
그럼 이번에 자탄 가고 뭐 하면 되겠네.
에이, 나 좀 봐. 우리 화물 움직여야 돼. 템포 좀 높이자고. 자, 치료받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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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 좀 높여볼까?
내 망치 또 올라나?
야, 이거 이속 아껴봐. 이속 줘봐. 이속 아껴봐. 이속 아껴봐. 일로 와봐. 일로 와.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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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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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주방 이 층 주방 이 층 주방 이 층 주방 이 층.
아, 라인 제가 못했다. 나이스. 아, 디바님 나이스. 가자.
내가 피해를 봄. 난 챔피언.
어디 갔어?
궁극기 충전 중.
아우, 아파.
궁극기 충전 중.
필막 갈까?
궁극기 충전 중.
아우, 안되겠다.
와우, 속도 제대로
나이스 비트. 먹겠다.
먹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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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혔어.
자, 빠져라.
막았어.
가까이 오시겠다.
다 넣었어. 다 넣었어, 다 넣었어.
꺾는 데까지 밀자. 여기까지. 자탄 금방 모을게요.
치유의 노래 간 신나게 달려보자고.
이들 이 층 온다. 이 층.
올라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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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우리 아이고. 아, 저희 주방 빠졌어요?
빼봐 빼봐 빼봐.
주방? 있나? 망치 오겠다.
올라타. 예, 페이스 좀 올리자.
자탄 돌아 자탄 돌아 자탄 돌아 자탄 돌아 자탄 돌아.
루시우 좀 도와주실 분.
나이스.
신나게 달려보자고.
막았어.
라필 라필 라필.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루시오 컷.
아,
비트 따라 움직여.
이거 자탄 또 돌렸네?
아무도 날 못 막아.
자탄 뭐 이리 빨라.
자탄 돌아, 자탄. 자탄 돌아, 자탄 돌아, 자탄 돌아, 자탄 돌아, 자탄 돌아.
아이고, 까비.
치료해볼까?
빼면서, 빼면서.
나이스 빅톨. 네, 가자.
오, 가까이 오시겠다.
라인 잡.
치유의 제대로 놀아보자.
일로와.
달아올랐어.
아, 밀 수 있어요, 밀 수 있어요.
뽕 자리야 줘요, 이번에. 뽕 자리야 줘요.
아, 뽕 잘하고 한 번 더 돌리자.
궁극기 충전 중.
그냥 안 줘도 될 것 같은데?
느낌 오지?
아, 줘야 돼. 줘요, 줘요. 라인 잡당해요. 나이스. 아, 우리 이번에 우리 턴이네.
내 의지를
템포 빠르게.
뭐야, 시구, 시구? 시구?
이걸 백도?
까비.
나이스. 한 번에 regroup, 한 번에 regroup, 한 번에 regroup. 망치 썼대, 망치 썼대, 망치 썼대.
라인 망치, 아, 썼어요?
Nice, nice, nice.
아, 썼어? 잘, 어, 나이스, 잘 빼줬다.
볼륨업.
좀만 있다, 좀만 있다, 좀만 있다, 좀만 있다.
이거 자탄 누르면 그냥 라인 뽕줘요.
화물이 멈췄어. 다시 움직이자.
라인 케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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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다일벤, 다일벤, 싹 다일벤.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자, 움직인다.
나이스, 또 죽겠다. 아이고, 먹혔다. 세 명.
자리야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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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부터.
자라필, 자라, 자라필, 자라필. 컷. 아이고, 나 잡혔어, 나 잡혔어. 이거 수비해야 돼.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궁극기 충전 중.
자리야 풀케어, 자리야 풀케어, 자리야 풀케어.
아, 비트 안 써. 아. 할만한가? 빼야 돼요, 빼야 돼요. 이거 자자가, 답서 자자가.
이건 옳지 않아.
라인 딸필.
우리 화물 움직여야 돼. 템포 좀 높이자고.
아, 우리 하나 없구나.
치유의 노래 간다.
자리야 오른쪽, 자리야 오른쪽 혼자, 자리야 오른쪽 혼자.
아, 지금.
이게 내 비트야.
내 망치 올라나? 올 것 같다.
힐뱅각, 힐뱅각 한번 가봐. 힐뱅각 한번 가봐. 힐뱅각 한번 가자.
오, 제대로 놀아보자.
받았고, 잘 받았고.
오, 가까이 오시겠다.
이 망치 있어. 망치 있어.
신나게 치료해볼까?
뽕 돈다. 우리 뽕 돈다. 뽕 돈다. 우리 뽕 돈다.
쟤 망치 갖고 오는데?
뽕 돌아. 뽕 돌아. 우리 뽕 돌아.
라인 케어. 망치 온다, 망치 온다.
뽕이 왜 이렇게 늦어? 뽕이 왜 이렇게 늦어 우리?
아, 저 망치 안 뺐으면.
남은 시간
어떡하지? 나이스, 시구다. <laughs> 아, 아까워. 아, 진짜 아깝다. 이거 뽕라인 밀고 가야 할 것 같은데? 라인 안 보인다.
어, 아나님 제발 포지션 보여줘.
아, 안 보이네. 아이, 뽕 줘봐. 막았어. 아이고, 까비.
패배.
아, 이거 성공했으면 할만했는데.
최고의 플레이. 탁월합니다.
사만 일 넣었네.
예상대로.